2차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0이 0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가 알파하고 베타 사이, 2차 부등식의 해가 또 뭐 알파 마이너스 2 또는 뭐 베타 플러스 6보다 크거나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자, 그러면은 저 위에 있는 저 2차 부등식을 풀었을 때의 해가 저렇게 나왔다라고 하니 수직선에 한번 그려보죠. 여기 뭐가 있냐면은 알파가 있고요. 여기 이제 베타가 있던 거죠. 그래서 저 부등식을 풀어봤더니 알파하고 베타 사이 라고 하였으니 여기 경계를 포함하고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등식을 보니까 풀어봤더니 이제 알파 마이너스 2니까 알파보다는 뭐 작겠죠. 알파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좌표가 있을 거고, 여기 이제 그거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으니 이렇게 쓰고 이쪽 부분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베타 플러스 6이라고 했으니까 이 베타의 오른쪽에 있겠죠. 여기에 베타 플러스 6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방정식의 해를 수직선에 표현을 해봤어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지금 맨 처음 부등식에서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0에 이걸 방정식이라고 놓고 봤을 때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니까 알파하고 베타를 곱한 값은 분명히 20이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 식에서 x제곱 마이너스 13x 그리고 플러스 b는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을 생각하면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, 그러니까 두 근이라고 하는 것은 알파 마이너스 2가 있고 베타 플러스 6이 있을 텐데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더해 봤더니 그게 이제 13이 되었다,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식을 좀 정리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, 여기 이제 4가 되니까 넘어가서 9가 되겠어요. 그럼 알파 베타의 곱은 20이고 알파하고 베타의 합은 9라고 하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럼 알파 베타는 특정한 t에 관한 방정식 t의 제곱 마이너스 9t 플러스 20이라고 해놓고 0이라고 쓴 이 t에 관한 2차 방정식의 두 개의 근이 알파하고 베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4하고 5 마이너스 마이너스 써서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t의 값은 하나는 4하고 하나는 5가 될 텐데, 이게 곧 알파하고 베타가 되면서 알파하고 베타는 순서가 베타가 더 크죠, 알파보다. 그래서 요 값이 알파가 될 거고요. 요게 베타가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위에 있는 수직선에서 이게 알파 자리에는 이게 4를 쓰고요. 베타 자리에는 5를 쓰고, 요 값은 베타에다 6을 더하니까 11이 되겠네요. 요거는 이제 4에서 2를 빼니까 2가 되겠죠. 자, 그렇다라고 한다면 처음 x 부등식으로 돌아와서 알파 베타의 값이 4하고 5라고 확정이 되어 있으니 저 2차 부등식을 보고 a의 값은 4하고 5를 더한 9가 되겠죠. 그리고 이제 b의 값은 여기 있는 2의 값하고 11을 곱한 22가 될 거예요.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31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.